해물짬뽕의 정석으로 만들어줄게. 알기 쉽게 포인트 잡아줄 테니까 끝까지 봐줘. 시작! 홍합 이백 그램, 물 칠백오십 밀리리터, 이 분만 팔팔 끓여서 거품을 걷어내. 양파 백오십 그램, 배추잎 한 장, 청경채 한 포기, 대파 반 대, 마늘 십오 그램, 식용유 두 스푼 넣고 최대한 가열해줘. 고운 고춧가루 두 스푼 넣으면 바로 타기 시작해. 바로 마늘과 대파를 넣어줘. 청경채를 제외한 남은 채소를 넣어줘. 홍합 육수 육십 밀리리터를 넣어줘. 토치로 지져줘. 중새우 세 마리, 불린 목이버섯 십 그램, 홍합 육수 칠백오십 밀리리터, 청경채 한 포기, 소금 칠 점 오 밀리리터, 아이미 오 밀리리터. 냉동 중화면 녹기만 하면 돼. 국물 먼저 부어주고 재료는 기술적으로 올려줘.
와우, 맛있다.